이게 호요페어 일러스트라고. 쩐다. 좀 괜찮은데? 이거 봐. 행자랑 다이루크랑 은광이랑 각청이랑 베넷이랑. 와, 와우. 오, 개쩐다. 야, 이렇게 보니까 딱 봐도 라이오슬리가 주인공이네. 아우, 쉣. 어, 미쳤어. 아니, 솔직히 여기까지는, 아, 뭐 그렇네. 어, 나, 야, 행자가 너무 이쁘.
내 남편 짱이다.
그래, 네 남편 짱이다. 어, 루미네가 이쁘네. 행자랑, 어, 나비아도 괜찮네 했는데, 와, 여기 갑자기 그 향긋한 땀 냄새가 나네. <laughs> 그 다음이 야란의 데이아의 신학의
우리 랑짜는 일화 안 나오네 힝.
닐루요? 오, 야, 야란이, 오, 야, 이거 야란 배꼽 나왔는데 괜찮아? 검열 안 해도 돼? 어, 니들 맨날 검열하고, 어? 이거 검열 안 해도 되는 거야? 신학도 배꼽이 있네. 신학이 제일 유명하잖아. 배꼽이 있다 사라진 신학. 다음은 스타레일. 얘가 그 새로 나온 다이루크 빌란 남캐잖아. 오, 야, 이거 느낌 좋다. 오, 야, 이거 느낌 진짜 좋다. 그지? 이건 뭐야? 이것도 아까 걔네들 아니야? 얘네 셋이네. 어, 이런 식으로. 이 십이월 삼십일 이공이삼 호요페어가 한대요. 와, 근데 진짜 이게 사실 좀 장난 아니다. 와. 근데 솔직히 모르겠어. 스타레일을 보시는 분들은 어, 인게임에서 맨날 보던 얼굴인데 할 것 같은데, 내, 내 기준에는. 근데 원신하던 사람들은 맨날 인게임에서 보던 얼굴이 아니거든 지금. 어, 얘네들이 누군진 알겠는데 그 사람이 맞는 건가? <laughs> 분명히 이게 하나하나 뜯어보기는 조금 그렇고, 대표적으로 여기만 지금 제일 심각하니까 제일 심각한 데만 꼬집어서 보면은 나비아가 얼굴이 원래 이렇다고요? 이게 맞아요? 그리고 행자가, 내가 참고로 원신하는 사람들 중에 남행자 별로 없는 거 아는데 내가 남행자거든. 어, 룸이네요? <laughs> 그나마 얘네 둘은, 얘는 또 너무 너무 꼬맹이처럼 나왔네. 이거 남행자지. 나비아 최신캐라 저 정도 하지 않냐고? 아닐걸? 아, 근데 확실히 다시 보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은광 되게 이쁘게 잘 나왔네. 저는 사실 역캐 중에 유일하게 애정캐가 있다면 은광이거든요. 제가 상시에서 은광 명화 뽑는다고, 그러니까 은광 한 명, 한 마리 뽑는다고 이백만 원을 써가지고 유일한, <laughs> 그땐 좀 미친 짓거리를 많이 했어. 그때 썰을 좀 풀어주면은, 저는 이제 태초에 있었던 그런 이제 스트리머가 아니겠습니까? 보면은, 자, 픽업을 쫙 봐봐. 자, 태초에 요렇게, 그죠? 그리고 요렇게. 그 다음에 일 점 일에 은광이 나왔어요. 근데 이때 내가 정말 이상한 객기를 부렸어. 뭘 부렸냐면, 제가 이제 원신을 시작하자마자 일 점 영 때 거의 한 칠백에서 천을 써요. 상시에. 일 점 영 때 칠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를 썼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상시에 쓰는 사람의 벤티는 뭐였다?
일 돌이었다. 그러니까 칠백에서 천만 원을 썼는데 벤티 일 돌에 클레가 명함이었어. 그 나머지 돈 다 어디 갔겠어? 다 상시로 들어갔지. 그지? 근데 이때 당시에 이때는 사실 우리가 어? 여기 뭐 피슬이랑 향릉이랑 바바라 있고 뭐 설탕, 행추, 노엘 있지만 사성 캐릭이 생각보다 많지 않았어요. 사성 캐릭이 많지 않아서 이제 뽑다 보니까 사성 캐릭이 거의 다 풀돌인 거야. 근데 뭐가 풀돌이 아니었다? 은광이 풀돌이 아니었어요. 은광이 오돌이었어. 근데 제 일 점 영 때 제일 애정캐는 은광이었거든. 스토리도 그렇고 너무 멋있는 거야. 여캐가 좀 이렇게 포스 있는 여캐를 좋아하는데 나는 은광이 오돌이라서 와 진짜 나 이거 육돌 해야겠다. 근데 이때 당시에 대가리가 이제 마모됐다 그러죠? <laughs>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야 이거 내가 어? 은광이 애정이라 그래놓고 어? 생각을 해봐. 픽업이 돌아와서 픽업 공개됐을 당시야. 그러니까 일 점 일에는 타르탈리아, 은광, 북두, 디오나가 픽업일 겁니다 라고 공개가 됐을 당시야. 야 내가 이거 좀 있으면 은광 픽업인데 픽업 전에 육돌을 해야 되지 않겠냐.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랬는지 전혀 몰라. 지금은 진짜로 저 미친 새끼가 무슨 생각으로 사는 거지라고 생각할 정도로 은광이 오돌인데 픽업이 공개가 됐는데 다음 픽업이 은광이라 그러니까 상시에서 육돌을 만들고 싶었던 거야. 왠지는 몰라. 진짜로. 그래서 이때 당시에 상시로 은광 오돌에서 육돌을 갔어요. 근데 그게 어떻게 됐다? 내가 알기로 한 백오십만 원 들었던 것 같아. 이백만 원인가 백오십 들었어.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 백오십만 원인가 이백만 원 들여, 들여가지고 은광을 육돌을 했어요. 상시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상시에서 사성 혹은 오성을 뽑겠다고 상시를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때 은광 명함 뽑는데 이만큼 든 거예요. 그래서 육돌을 하고 픽업이 돌아오자마자 어, 깨진 대가리가 고쳐졌죠. <laughs> 이땐 참고로 결혼하기 전입니다. 결혼 전이라 어, 이딴 헛짓거리를 할 수 있었죠. 하여튼 이랬던 좀 나도 원신에 모든 걸 걸었던 때가 있었어요. 앙바.